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차량은 베라크루즈 디젤 사륜구동만 골라서 소개해 드립니다. 아, 시세가 사백오십만 원서부터요 이천만 원 넘는 차까지 있는데요. 어, 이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들인데요. 어, 자, 이제 가격이 저렴한 차는 사백오십에서부터요 이렇게 쭉, 어, 뭐 오륙백만 원, 자, 키로수가 많지요. 사백오십은. 자, 삼십이만 킬로 사백오십, 이십육만 킬로 오백사십, 뭐, 그 다음에 이십이만 킬로 오백육십, 삼십일만 킬로 육백이십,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키로수가 많게 되겠습니다. 자, 쭉, 아, 자, 연식도 이천팔 년식 뭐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만 킬로 칠백오십, 아, 자, 그 다음에 십팔만 킬로 구백사십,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구백구십만 원, 십칠만 킬로, 어, 이천십 년식 구백구십만 원. 자, 이거는 완전 무사고차 천사십구만 원, 십칠만 킬로, 이천구 년식, 예. 어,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차량이 쭉 있습니다. 천만 원, 천이백만 원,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대, 그 다음에 천사백만 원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가장, 아, 이제, 에, 고가의 차량은 이천이백구십만 원, 이천십사 년까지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자, 이천십사 년까지 있습니다. 현대 베라크루즈 디젤, 아, 사더블유디만 골라서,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시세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몇 대 골랐습니다. 제가.
어, 자, 먼저 어, 사백오십만 원짜리 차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한 차인데요. 단순 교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자, 뭐 외관은 깨끗합니다. 손질을 해놔서 깨끗하니까요. 뭐 감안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싼 맛에 타는 차니까요. 삼 점 영 브이지티 엔진 이렇게 자 깔끔합니다. 예, 뭐 차가 워낙 흔해서 가격이 싼 것이죠. 자, 자, 이렇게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키, 자, 썬루프도 되어 있고요. 자, 자, 오토 윈도우 와이퍼 스위치, 자, 사 더블유디 버튼식 사 더블유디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토 에어컨입니다. 뒤쪽, 뒤쪽, 어, 에어컨 조절 장치죠. 자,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어, 디젤, 자, 핸들, 핸즈프리, 뒷시트 합니다. 자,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단순 교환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 부분, 자, 뒷부분, 자, 뭐 트렁크 뚜껑, 어, 교환됐고요. 그 다음에 백판넬 정도 교환됐습니다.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자, 현재 상태는 엔진 미션 대우 다 양호하니까 어, 뭐, 싼 맛에 타시는 거는 아주 적절한 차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백오십짜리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건 구백사십인데요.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훨씬 반밖에 안 되죠. 삼십이만 킬로미터. 자, 십팔만 킬로미터니까요. 어, 자, 이렇게, 어, 뭐, 음, 반밖에 안 됩니다. 키로수가 구백사십만 원 판매합니다. 럭셔리 모젠팩, 어, 디젤 사 더블유디 베라크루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와 있는 차는 외관은요, 볼 게 없습니다. 다 손질해서 상품화 해놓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자, 이건 씨알디아이 이십사 밸브 엔진입니다. 이천십일 년식이고요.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내비 정품 들어가 있네요. 자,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열선 좌우측 열선 돼 있고요. 자, 조수석, 아, 조수석, 아, 전동 시트는 없습니다. 자, 썬루프, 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자, 운전석 전동 시트입니다. 어, 대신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식. 자, 뒷좌석, 아, 자, 열선 들어가 있고요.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까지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자, 내비게이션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성능 점검표 이천십일 년 오월 십팔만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음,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완전히 무사고차네요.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자, 뭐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전부 양호합니다. 자, 뭐 오일 같은 거 새는 곳 전혀 없어요. 자, 어, 관리를 아주 잘한 차량입니다. 자, 이거는 자, 이렇게 점검을 받았습니다. 자, 구백사십에 판매하는 십팔만 킬로 이천십일 년식 삼백 브이엑스 럭셔리 모젠팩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아, 흰색 차량이네요. 천팔십만 원 무사고 이천구 년식 십이만 육천 킬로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 자, 천팔십. 자, 이런 건 아주 진짜 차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색깔도 좋고 차도 좋고요. 씨알디아이 이십사 밸브 엔진 브이식스. 자, 내비게이션은 없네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없어요. 자, 이렇게, 예, 삼백 브이엑스 럭셔리입니다. 럭셔리 십이만 육천 킬로. 키로수가 매력입니다. 자, 아, 열선 좌우측 돼 있고요. 자, 조수석에서 찍은 모습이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자, 아, 풀 오토 에어컨. 자, 씨디 플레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아, 후방 카메라 백밀러에 되어 있네요. 백밀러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핸즈프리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모습이고요. 뒷좌석, 자, 앞좌석, 아, 전동 시트 되어 있고 깔끔합니다. 이천구 년 유월인데요. 이천구 년 유월 십이만 육천 킬로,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는 문짝 하나만, 데미지 문짝 하나만 입었습니다. 자, 어, 엔진 상태 양호, 원동기 상태 양호, 변속기 상태 양호, 양호합니다. 자, 실린더 헤드 가스켓, 자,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자, 깔끔합니다. 불량 누유 없습니다. 자, 적정하고, 자, 깔끔합니다. 자, 아주 깔끔한 차량 천팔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비흡연 여성 운전자가 운전했다고 합니다. 컨디션도 최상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천오백구십만 원 차량인데요. 검정색입니다. 천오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 넘버 오오일구, 차량 넘버를 기억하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렇게 이십사 밸브. 자, 요것도 내비게이션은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오토. 자, 양쪽 열선 삼 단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되어 있죠. 자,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고요. 버튼식 스마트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륜구동 핸들에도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선, 아, 좌측, 어, 좌측, 우측, 아, 시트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자, 후방 카메라, 자, 내비게이션 정상. 자, 이렇게 핸들에 리모컨 핸들, 핸즈프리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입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모습하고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십삼 년식, 연식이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 자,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엔진, 변속기, 양호, 양호. 자, 모두 양호. 자, 불량한 곳 전혀 없습니다. 체크 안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성능 점검을 제대로 받았습니다. 보여드리는 거고요. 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이천십삼 년 십오만 킬로미터 디젤 베라크루즈 디젤 사륜구동 삼백 브이엑스 완전 무사고차, 차량 관리가 완벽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천오백구십입니다. 다음, 자, 오늘 아, 베라크루즈 어, 가장 아, 사륜 중에서 가장 어, 가격이 센 건데요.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 이천십사 년입니다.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또 사고도 없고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이천이백구십만 원.
베라크루즈, 자, 완전 무결한 차입니다. 이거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베라크루즈 G색, 아, 씨알디아이 이십사 밸브 엔진에, 자, 아, 브라운 시트가, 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내비게이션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이고요. 열선, 좌우측 열선 되어 있고요. 자, 브라운 시트, 조수석, 어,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썬루프 물론이고요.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 어, 또 블랙박스. 자, 요거는, 어, 견인고리 뒤에, 자, 트레일러 견인고리, 견인고리와 전기 저 잭도 돼 있어요. 자, 예, 버튼식 스마트 키, 오토 헤드라이트, 아, 오토 윈도우 와이퍼 스위치, 뒷좌석, 아, 오토 에어컨입니다. 뒷좌석 오토 에어컨, 자, 후방 카메라, 자, 내비게이션 돼 있고요. 핸즈프리, 그 다음에 오디오 리모컨 돼 있습니다. 브라운 갈색 시트 돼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까지, 운전석, 어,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Exclusive Special입니다. Exclusive Special 성능 점검표 마지막으로 이천십사 년 시월, 자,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이고요. 자동 미션이고요. 자, 렌트 경력 없습니다. 자, 완전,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믿고, 자, 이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비대면 구매하셔도 가능합니다. 원동기, 변속기, 엔진 미션 전혀 이상 없고요. 자, 어, 이상 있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자, 요 차들은요, 제가 또 이제, 아, 이제 계약 전 단계에서 이제 실카, 아, 이제 점검을 해 드립니다. 아, 또 성능 점검표하고 맞는지 틀리는지 저희들이 점검을 해 드리기 때문에, 아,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대의 차량을 안내해 드렸고요. 시세와 함께 다섯 대의 차량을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어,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꼭, 아, 전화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만약에 전화가 안 되거나, 아, 또 통화 중일 때는, 어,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저희들이, 어, 전화 드려서 꼭 상담을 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어, 매일 새로운 정보를 저희들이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영상 아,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어, 고객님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시려고 어, 이제 중고차 사이트 여기저기를 어, 몇 달을 이렇게 뒤지고 검색을 해도 어, 차를 못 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에, 왜 그러냐 하면요. 참, 아, 이, 그 중고차 사이트를 보고서 어, 고객님들이 이 판단이 잘 서질 않습니다. 에, 이게 내가 과연 잘 사는 건가? 이게 과연 이, 아, 이대로 괜찮은 차일까? 뭐 이렇게 아, 이제 재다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차도 많이 있는데요. 어, 몰라서 또 놓치고 못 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아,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일단 전화를 주시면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아, 어느 가격대에 어떤 차량이 고객님에게 적합한지 또 무엇을 원하신지 아, 파악한 후에 에, 저희들 아, 약 삼만 오천 대의 차량 가운데서 어, 이 차량들 가운데서 어, 여러분들에게 골라드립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절대로 어, 이제 아, 시간 낭비하거나 이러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꼭 아, 전화를 주시면, 아, 먼저 전화부터 주시면 저희들이 상담을 통해서 차종도 정하고요. 또 이제 차량 가격도 어, 정하고 이렇게 해서 어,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